잘 잤니? 아, 오늘은 날씨가 좋구나. 우선 물을 줄게. 물대접입니다. 꼬미도 오세요. 일로와, 간식. 와. 일로와. 먹기 싫어? 응? 미미? 미미? 파티믹스. 아유, 이럴 때만 또 애교 부려 또. 응? 이 약사 빠른 거. 천천히 먹으세요. 토하지 말고요. 꼬미야, 빨리 와. 잘게 쪼개줄 거야, 너. 하도 이빨이 안 좋아. 빨리 올라와. 왕언니가 다 먹어. 뭐해 너? 아침이니까 많이 주는 거야. 천천히. 너무 크신가요? 파티믹스 먹고 싶어요? 안 돼요. 잘 잤어요? 그건 안 돼요. 밥은 조금 남았네. 살짝만 주자. 아이고. 이제 감자 캐러 가야 돼요. 감자씨도 있어요. 아유, 풀풀 날. 오늘은 감자씨가 많구만. 아유, 감자 2개요. 여기는 더 풍성하네요. 들어가셔도 됩니다. 들어가세요. 아이고 따뜻해. 아이고 따뜻해. 아이고 시원해. 아이고 시원해. 저는 오늘 이렇게 하루 종일 고양이들과 있습니다. 어디 나가려고 해도 그냥 집에 있는 게 좋아요. 이럴 때를 공략해야죠. <laughs> 이걸로 하는 게 맞나?
이렇게, 이렇게. 이게 여기에서 쓰는 게 맞았네. 아이고 착하자 우리 꼬미 착해, 꼬미 착해. 아이고 미미 싫어. 아유 스트레스 받았어. 미안해. 아이고 뜯지 마, 안 돼요. 할로.
안녕?
<laughs> 오랜만이야. 오빠 이거 내가
어?
텃밭에서 캐온 상추 먹어. 아 이거 먹을 사람이 없어갖고.
나 먹냐 그걸?
오빠 고기 먹을 때 싸먹어. 그냥 짱마가 나 그냥.
아이.
뭐야 이 새똥은?
새또?
여기 새똥 있는데?
에이씨. 야, 그러면 여기 집에서 그 먹고 자면서 고양이를 돌보는 거야? 나 진짜 시간은 금방 금방 한다니. 너 이제 몇 살이냐?
맞아. 나 다행히 마흔은 뭐 유튜브보단 돈을 주니까 <laughs> 해야지 뭐.
아, 유튜브도 조회수 나오잖아.
그래도 돈이 안 되잖아.
아, 그거 안 되나?
너무 안 돼. 여기 갔다가
아, 또 데려다 줄게. 몇 시까지인데?
그래? 그건 없어. 그냥 나 일을 안 끝내갖고.
우리 집 가서 구경해.
그래?
뭐 이태원 뭐 하우스 블루스인가 이태원 을 옮기다 보면.
경리단길인가? 아.
안녕하세요.
아, 네, 어서 오세요. 네, 네, 어서
네네.
안녕하세요.
오세요.
네.
<laughs>
네. 식사는 어디 요 근처에서 하실 거예요?
네, 저는 하고 왔는데 오빠는 모르겠네.
건너편 그 마오라는 이제 중식당인데 가보셨어요?
아, 되게 오래전에 가봤는데 그 북경오리 하는 데 아니에요?
중식당? 마오 그 네? 예, 근데 북경오는 맛이 없고 가지덮밥 있어요.
아,
뭐 시원한 거 한 잔 드릴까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괜찮으세요?
예.
근데 느낌이 꼭 이렇게 저기 연예인 느낌이시네.
예. 아, 그래요?
예, 그 다리도 드시고 이렇게 딱 이렇게 아우라가 예, 포스가 딱 되게.
어머. <laughs> 올해 들어본 말 중에 제일 기분 좋네요.
예? 왜냐면 계속 그 이제 활동하시면 계속 이제 일을 같이 하고 소통하니까 딱 보면 치열이랑 코 높이랑 얼굴 사이즈랑 다리 그 밸런스 좋은 거랑 예.
예. 예. 아. 아. 아, 그래요? 아, 씨.
어렸을 때 연예인 좀 하라 소리 좀 많이 들었죠?
아니요, 아니요. 안 들었어요.
아니 얼굴 사이즈나 이게 이렇게 저기 치아도 많이 들어가 있어서 화면에 잘 나오는 스타일이라서
예. 아, 그래요? 저 유튜브예요, 유튜브.
연예인 하실 것 같은데? 네? 어떤 종목 되게
30대 여자 이야기.
아 너무 네네 전화 드릴게요.
네.
<laughs> 네, 안녕히 계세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 네.
아줌마가 이게 좋으셔. 나 처음에 갔을 때도 20대 아니세요? 막 이러더라고. 예? 아유, 기분이 좋네요. 영업 멘트가 좋으시더라고.
그런가 봐.
이게 친절하게 해주면 좋잖아.
그렇지.
어딜 가야 되나? 커피 때리러
그 꼼데가르 손길 쪽에 있지 않을까?
가보자.
어.
고양이들이 왜 이렇게 많아?
헌터? 뭐 이런 게. 여기 완전 패션거리네.
응, 모델이네, 모델.
여기 또 왜 갑자기 난 집에 있는 거 좋긴 한데.
그냥 뼈밖에 없네. 이거 그거 왜 그런지 알아? 늙고 게을러서 그런 거야. 힘이 없.
응, 난 저혈압이라서 더 그래.
큰일이다. 가뜩이나 느린데. 나이 더 먹으면 씨.
<laughs> 기어다녀야 돼. 나왔어. 나왔다고. 미미, 꼬미. 덥네. 짐 빠질 거야. 안 돼. 비켜줄래? 진짜 맞지? 가짜인지 모르지. 많이 먹어라. 넌 어떻게 줄까? 금방 먹어라. 에이, 제기랄 씨. 릴라 릴라 고릴라. 참 종일 붙어 있는다 우리, 그지? 오랜만이야 누군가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거. 대답 좀 해줘. 집사. 나는 집사. 아, 제발 딴짓 하지 말자. 왜 이렇게 재밌는 게 많은 거야.
열심히 하는데도 성적이 안 좋아서 아예 새 채널을 파는 건 어떨까요? 몇 개월 정도 운영해보다가 접고 새로 채널을 오픈해본 경험이 있습니다. 몇백 개 노출을 한다면 채널이 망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하지만 내가
빨리 끝내. 음악 찾아.
다 이유가 있을 테니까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무서워. 뭐래 둘이? 응? 아이고 이뻐 이게. 싫어. <laughs> 꿀꿀.
뭐 하는 거야? 놀고 싶어.